안녕하세요, 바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티어표를 짰는데 그 이후로 하루 만에 벨페가 이뤄져가지고 디피에스 고점이 바뀌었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디피에스 순위를 매길 건데, 어떻게 매길 거냐 하면은 일단 팔월 이십육일을 기준으로 하루에서 이틀 이내에 인증된 디피에스들로만 순위를 매길 거고, 첫 번째로는 클리어 시간과 상관없이 디피에스 최고점만 놓고 봤을 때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, 두 번째는 삼 분 이내 파티에서 디피에스 고점은 어떤지. 원래는 이 분 삼십 초 이내로다가 하고 싶었는데 이 분 삼십 초 이내로 하니까 디피에스 고점이 너무 낮은 직업들이 있어서 그냥 삼 분 이내로다가 퉁쳤고요. 이렇게 두 번 나눠서 디피에스 순위 티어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클리어 타임과 상관없이 디피에스 최고점만 놓고 봤을 때 순위입니다. 자, 십구 등은 힐러 이십이 점 팔만 사 분 삼십일 초 파티고요. 십팔 등은 수도사 이십삼만 사천입니다. 오 분 사십칠 초 파티고요. 그리고 십칠 등은 음유시인 삼십이 점 삼만 삼 분 오십팔 초 파티입니다. 그리고 십육 등, 이게 약간 충격인데 대검 삼십육 점 오만이고 이 분 삼십팔 초 파티예요. 물론 대검은 삼 분 이내 파티라서 조금 더 위상이 높긴 한데, 그치만 최고점만 놓고 봤을 때는 최근 이 일 이내 하위 네 명으로 묶여버렸다는 거. 그 다음에 자, 이제부터는 C티어고요. 십오 등 빙결 삼십육 점 육만 이 분 사 초 파티입니다. 그리고 십사 등 댄서 사십 점 이만 이 분 삼십일 초 파티입니다. 그리고 십삼 등 도적 사십일만 오 분 삼십 초 파티고요. 십이 등 석궁 사십일 점 삼만 이 분 십육 초 파티입니다. 이 중에서도 석궁이 삼 분 이내 파티라서 이따가 확인할 삼 분 이내 파티에서는 조금 더 티어가 올라가지만 최고점으로만 봤을 때는 현재 C티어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B티어입니다. 중간 단계죠. 십일 등 무려 듀얼 블레이드 듀블이 사십일 점 사만으로 이 분 십 초 파티에서 기록했고요. 그리고 십 등이 이번에 상향 먹은 법사가 사십일 점 칠만이 나왔고 오 분 일 초 파티입니다. 구 등 화법은 사십이 점 팔만으로 오 분 구 초 파티에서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팔 등 전사 사십삼 점 삼만으로 삼 분 오십 초 파티에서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와씨, 이번 상향으로다가 듀블이랑 마법사가 굉장히 강력해졌고 거의 뭐 이제는 화법 머리채를 끌어잡을 정도로 굉장히 상향을 잘 받았고요. 그리고 최근 이 일 이내에서는 화법보다 전사가 디피에스 고점이 더 높다는 거. 자, 그러면 이제 좀 기대가 되는 A티어 칠 등 사제 사십사 점 일만 사 분 오십육 초 파티고요. 육 등 격투가 사십사 점 칠만 이 분 십칠 초 파티, 그리고 오 등 궁수 사십칠 점 육만 이 분 삼십육 초 파티고요. 사 등 악사 오십 점 이만 이 분 십일 초 파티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조금 놀라운 게 <laughs> 힐밋딜 사제가 이번에 벨페를 잘 받은 건지 아니면 원래부터 강력했는데 약간 숨기고 있었던 건지 최고점만 놓고 봤을 때 사제가 화법보다도 더 세요 지금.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 격투가나 궁수, 악사는 저번 티어표랑 그렇게 달라지지 않았고요. 그리고 이제 S티어 삼 등은 장궁 오십 점 육만 이 분 삼 초 파티입니다. 그리고 이 등은 검술 오십오 점 이만 이 분 삼십이 초 파티고요. 일 등은 전격 육십 점 일만 이 분 사 초 파티입니다. 원래 전격은 뭐 칠십사만까지도 나왔었는데 그 기록이 어디에 갔는지 모르겠고 최근 이틀 이내에 기록만 남아있어가지고 최고점 디피에스가 저번보다는 약간 낮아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전격이 일 티어다. 자, 그러면은 이번에 이것들을 다 내리고 삼 분 이내 파티로만 다시 한번 티어를 정해보겠습니다. 삼 분 이내 파티 디피에스 십구 등은 수도사 십칠 점 팔만 이 분 오십구 초 파티, 그리고 십팔 등은 힐러 이십 점 사만 이 분 오십삼 초 파티, 십칠 등은 음유시인 이십육 점 육만 이 분 십칠 초 파티, 십육 등은 법사 삼십일만 이 분 사십구 초 파티. 삼 분 이내로 보니까 마법사가 또 꼴찌 바늘로 내려와 버렸고, 십오 등 도적 삼십육 점 사만 이 분 오십일 초 파티, 십사 등 대검 삼십육 점 오만 이 분 삼십팔 초 파티, 그리고 십삼 등 화술 삼십육만 육천오백십일 이 분 십 초 파티고요. 십이 등 빙결 삼십육만 육천구백구십구로 십이 등이고 이 분 사 초 파티입니다. 진짜 화법이랑 빙결은 아주 근소 차이로다가 빙결이 약간 우세였고 <laughs> 삼 분 이내로 하니까 화술이 갑자기 이제 힐러 계열 빼면은 사실상 폐급이죠, 폐급. <laughs> 폐급 라인까지 내려와 버렸다. 이젠 하다 하다 빙결 아래로까지 내려왔어요. 그리고 이제 십일 등 사제 삼십칠 점 칠만 이 분 십사 초 파티고요. 십 등 댄서 사십 점 이만 이 분 삼십일 초 파티, 그리고 구 등 석궁 사십일 점 삼만 이 분 십육 초 파티, 그리고 팔 등 듀블 사십일 점 사만 이 분 십 초 파티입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거는 삼 분 이내 파티에서도 사제가 화법보다 높다는 거예요. 디피에스가. 진짜 화법은 그냥 <laughs> 힐밋딜이 확정이요, 확정. 야, 놀라운데 근데 또 B티어 끝자락인 듀블이랑 칠 등인 전사랑도 굉장히 근소 차이거든요. 팔 등 듀블은 사십일만 사천이백이십일이지만 칠 등 전사는 사십일만 사천이백오십오로 이 분 사십구 초 파티. 이 둘은 클리어 시간만 놓고 보면은 듀블이 조금 더 앞서긴 하는데 어쨌든 삼 분 이내로다가 묶어버리면은 아주 약간 근소한 차이로다가 전사가 A티어까지 올라갑니다. 자, 그리고 육 등은 격투가 사십사 점 칠만 이 분 십칠 초 파티, 그리고 오 등은 궁수 사십칠 점 육만 이 분 삼십육 초 파티, 그리고 사 등은 악사 오십 점 이만 이 분 십칠 초 파티, 그리고 S티어는 장궁 오십 점 육만 이 분 삼 초 파티, 이 등 검술 오십오 점 이만 이 분 삼십이 초 파티, 일 등 전격 육십 점 일만 이 분 사 초 파티. 뭐 격투가부터는 전부 다 웬만하면은 삼 분 이내 파티에서 다 클리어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갑니다. 유바!